이렇게 클릭을 해. 그럼 지금 나왔잖아, 여기.
응, 응,
이게 이제 핸드폰 안에 들어가는 거야, 지금.
응,
자, DCIM 여기 있잖아.
응. 그,
난 사진이 없어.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지.
응, 응.
다 지워버리니까. 이거 있잖아. 다운로드.
다운로드.
밑에.
응,
D, 다 D에, 그 다음에 K.
응, 응,
다운로드도 여기 이거 있잖아.
응, 응.
응. 그럼 이제 그 다음에 picture로 가면 이제 P로 다 내려가야 될 거 아니야. 거기 있잖아.
어.
P. Picture.
픽처 카카오톡이라는 얘기 아니야?
그렇지. 나 카톡으로 안 받으니까 나는 없지.
카톡으로 다운로드 받은 거.
그러니까 그게 여기라고.
음, 응, 응, 응,
Picture, 여기 picture 여기 있잖아. 나는 그 카톡으로 안 받으니까, 사진을.
응, 응.
난 내가 아니까.
그다음 메시지는
메시지 요거 다운로드.
다운로드.
여기 있잖아.
응,
나도 이거 다운로드 이거 받은 거 아니야, 이거.
응,
이거 아니에요.
응, 그러면서.
거래면서표.
응,
메시지 받은 거니까 나도 이거.
응,
근데 이거 지워도 되는데 그냥 가지고 있는 거지. 뭐, 씨. 증거. 이게 디지털이라는 게 증거, 이렇게 나만 지워도 소용이 없어. 제가 보냈잖아.
응, 응,
다 있는 거야. 그러니까 오리발레 물면 안 돼. 다, 이제 디지털.
응.
이거 아니야. 이렇게 딱 끼고, 저 해서 이게 잭이 있어야 되는 거야. 이거 무조건 이게.
그건 해봤어.
이게, 여기다 딱 끼면은, 이걸 오케이를 해놓으면은, 그냥, 근데 오케이를 안 해놓으면 여기서 또 허용이냐 아니냐.
맞아, 맞아. 쟁 넣어가지고. 응, 응. 아, 맞아. 허용을 맞아, 맞아.
그럼 이제 허용을 눌러줘야 이게 보이는 거야.
응,
이게 저 핸드폰이 이게 이렇게.
응,
나는 이 이름까지 내가 싹 바꿔 넣어버렸잖아.
응,
니 걸 끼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, 이게?
응. 그네?
아니, 네 핸드폰 줘봐. 그냥 아무거나. 응, 금방 나왔었잖아.
응.
응, 이거 허용을 눌러줘야 돼.
허용, 허용. 응,
그래야 이게 뜨는, 여기 이제 이걸 안 하고 누르면은 아무것도 안 보여.
응, 응. 아,
이걸 눌러야 보이는 거야, 이제.
허용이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여기서, 아까 얘기했잖아.
응,
DCI 찍은 거, 카메라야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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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찍은 거는 카메라. 이거 다 보이잖아. 그 다음에 다운로드.
응.
그 밑에 있잖아.
아,
예, 이거 다운로드 받은 거 다 여기 있잖아.
응, 응.
그 다음에 카톡으로 받은 거는
픽처.
Picture로 들어가서 픽처에 카톡이라고 있어.
응, 응.
그냥 카톡 받은 건 다 여기 들어가 있는 거야.
아, 그러구나.
그게 네 거는 핸드폰이 저기란 말이야. 어. 갤럭시 A5 이거.
갤럭시, 갤럭시 9. 예.
그게 난 이거를 내 이름으로 바꿔놔 버린 거지, 아예.
아, 아.
내 이름으로.
됐어.